안녕하세요. 어게인니트의 용용이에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생긴 마스크 스트랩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이 마스크는 필수 아이템이 되었는데 이 마스크를 좀 더 편안하게 착용하기 위해서 마스크 스트랩을 한번 떠봤습니다. 네, 요새 마스크 스트랩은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떠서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마스크 보관할 때 편하고요. 그리고 약간의 더러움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스크 스트랩은 코바늘의 기본인 사슬뜨기, 짧은뜨기, 빼뜨기를 가지고 뜬 마스크 스트랩이라서 초보자분들도 되게 쉽게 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 스트랩은 스트랩에다가 이렇게 스마일을 달아주어서 포인트가 되는 마스크 스트랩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뒤집어도 같은 무늬의 스마일이 보입니다. 제가 이거를 단면으로 한번 떠봤는데요. 이렇게 그랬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착용을 했을 때 목에 자꾸 흔들거리면서 이 스트랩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뒷면이 쓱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뒷면이 이렇게 보이는 거는 표정 부분을 꼬맸기 때문에 뒷부분에 아무리 이렇게 깔끔하게 넣으려고 해도 이렇게 보이니까 별로 스트랩이 이쁘지 않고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를 좀 보완하고자 이렇게 양면으로 한번 떠봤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쓸 때 막 이렇게 흔들흔들 다니셔도 스마일은 유지되게끔 이렇게 한번 떠봤고요. 그리고 여기 스트랩 위에 이렇게 갈고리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여기다가 마스크 끈에다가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 스트랩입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 스트랩은 여기 있는 뉴코튼이라는 실을 사용했는데요. 이 뉴코튼은 백 퍼센트 면으로 된 실이에요. 집에 굴러다니는 면실 중에 자투리 실로 이거를 뜨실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떠가지고 집에 있는 실도 소모하고 요새 마스크는 계속 쓰셔야 되니까 여기저기다 선물해 주시면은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준비물은요. 네, 요렇게 색깔이 있는 실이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면인 뉴코튼이라는 실을 사용했어요. 이 마스크 스트랩이 실이 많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집에 남아있는 실이 있으시다면 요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있으면 이 마스크 스트랩 만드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마스크에 여기 스마일 부분을 떠주기 위해서 원형뜨기로 떠줄 건데요. 네, 원형뜨기를 한번 떠볼게요. 원형뜨기 뜰 때에는 매직링을 이용해서 원형뜨기를 떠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매직링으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서 사슬을 한 코로 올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링 안으로 짧은뜨기를 여덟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요렇게 해가지고 여덟 코를 짧은뜨기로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구멍을 좁혀주면서 원형뜨기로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짧은 실을 살살 당겨주세요. 살짝만 요렇게요. 그러면 구멍이 컸던 게 좁혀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요렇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단을 떠주었고요. 첫 번째 단은 여덟 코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단을 떠줄 건데 두 번째 단을 뜨기 전에 여기 있는 구멍 부분을 더 좁혀줄게요. 그러면 좁힐 때에도 여기 짧은 실 있죠? 짧은 실로 이렇게 최대한 당겨주세요. 최대한 당겨주시면 이렇게 구멍이 완전히 사라지게끔 좁혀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을 떠줄 건데요. 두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여덟 코를 늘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덟 코를 늘리려면, 어, 코마다 두 코씩 짧은뜨기를 떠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단을 뜨기 전에 이렇게 사슬 한 코로 기둥을 세워주고요. 그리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코에 두 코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총 여덟 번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요. 네, 요렇게 떠주시고 또 마찬가지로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을 떠주었고요. 두 번째 단도 여덟 코를 늘려주어서 열여섯 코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을 떠줄 건데요. 세 번째 단까지만 원형뜨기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단도 단을 올려주기 위해서 사슬 한 코로 기둥을 세워주고요. 어, 세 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여덟 코를 늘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두 코를 한꺼번에 넣어주시면 한 코가 늘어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떠줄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짧은뜨기 한 코 넣어주고 그 다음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요렇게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총 여덟 번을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떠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떠줍니다. 요렇게요. 자, 요런 식으로 원형뜨기를 한 개를 떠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쭉 당겨서 끝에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세 번째 단까지 떠주어서 스물네 코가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이 남은 실은요. 자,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얘를 끌어서 빼주세요. 요렇게요. 그러면 원형뜨기 한 개가 완성이 됐고요. 어, 이 원형뜨기를 네 개를 떠주셔야 되는데, 어, 네 개를 뜨는 이유는요, 이렇게 스마일이 양면으로 보이게끔 떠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때는 마지막 거는 이렇게 끊지 마시고 이렇게 실이 붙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놓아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여기 표정 부분을 꼬매 볼게요. 자, 그러면 꼬맬 때에는 이 돗바늘을 이용해서 검정색 실을요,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바늘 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표정 부분을 이런 식으로 꼬매 줄 건데요. 이때 꼬맬 때에는 이 원형뜨기에서 여기 끝부분 있죠. 끝난 부분, 여기 기점으로 봤을 때 양옆으로 눈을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단에서 이렇게 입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여기 기점으로 봤을 때 여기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이대로 쭉 빼면은 실이 다 빠지니까 이 여기 뒤에 있는 짧은 검정 실은요, 여기 편물하고 잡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바로 아래에 있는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눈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이대로 두면은 여기가 풀리니까 한번 묶어주세요.
자, 요렇게 눈을 만들어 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요렇게 넣어 줄 건데요. 이때 넣을 때, 자, 자 보세요. 눈에서 끝난 지점에서 중간 부분에 이렇게 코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 줄 거예요. 자, 요렇게 넣어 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입을 꼬매 주셔야 되는데 이때 어떻게 꼬매 주시냐면, 자, 보세요. 우선은 한 코 건너서 여기다 넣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이 부분이 여기에 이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바늘을 또 넣어 줍니다. 이렇게 여기 스마일의 이 부분을 채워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여기를 연결해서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거든요. 또 다시 한 코 건너서 바늘을 넣어 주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또 채워 주셔야 되니까 그 뒤에 있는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여기를 실로 꼬매서 이어줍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거를 어디까지 해주시냐면 눈의 또 중간 부분까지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요. 요렇게 해주시고 이제 반대편 눈도 만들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눈을 또 만들어 주셔야죠. 요렇게요. 자, 그러면 원형뜨기에다가 스마일의 표정을 넣어서 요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가까이 있는 실에다가 바늘을 넣어주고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요. 그리고 요거를 잘라줍니다. 어차피 이 부분은 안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셔도 돼요. 자, 그러면 뒤집어 보면은 이렇게 스마일 부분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총 네 개를 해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네 개를 해주시면은 스마일의 표정 부분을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 스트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스트랩 부분을 떠볼 건데 뜨기 전에 여기 스마일 부분에 양면이 같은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스마일을 네 개를 뜬 이유도 양쪽에 여기랑 여기 있는 부분이 양면으로 스마일 부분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네 개를 떠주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때 여기서 양면으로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 이때 붙일 때도 여기가 표정 부분이 같은 위치에 잘 붙여주셔야 되잖아요. 이때도 붙이는 방법은요, 여기 끝에 부분에서 우리 여기 부분이 끝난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그러니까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의 그 중간 부분, 여기 부분이 빼뜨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빼뜨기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를 붙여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마지막 원형뜨기 한 부분도 빼뜨기까지 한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가 맞춰져서 떠지려면 이 부분도 빼뜨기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그 빼뜨기 부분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얘를 바로 사슬뜨기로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여기 살살살 해가지고 여기서 사슬을 한 코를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런 식으로 같은 위치에다가 연결을 해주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스트랩 부분을 떠줄 건데요. 스트랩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떠줄 거예요. 그런데 이 스트랩을 뜨기 위해서는 코를 잡아 주셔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사슬뜨기로 백팔십 코로 코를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스트랩 길이는 원하시는 길이만큼 떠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선 백팔십 코면 될 것 같아서 백팔십 코로 사슬뜨기를 한번 떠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칠십팔, 백칠십구, 백팔십 요렇게 백팔십 코를 사슬뜨기로 떠주시고요. 그러면 여기도 여기랑 마찬가지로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때도 자 보세요. 여기도 빼뜨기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여기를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빼뜨기 부분, 우선은 스마일 부분에 빼뜨기 부분을 우선 찾아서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빼뜨기 부분을 찾아서 넣어주세요. 빼뜨기 부분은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 사이에 있는 부분을 빼뜨기이고요. 거기 부분을 이용해서 이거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빼뜨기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빼뜨기를 해주실 거거든요. 자, 그러면 실을 그대로 빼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빼뜨기를 해주시면서 이 스마일 부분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을 여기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그럼 붙여줄 때에는 빼뜨기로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냐면 우선은 첫 번째 코에 있는 여기 부분과 이 반대편에 있는 첫 번째 코 여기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을 가지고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에 여기 부분만 가지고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첫 번째 코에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왼쪽 부분만 이렇게 걷어서 이런 식으로 걷어서 떠줄 거고요. 자, 그리고 반대편 거는 여기 오른쪽 거, 오른쪽 거를 가지고 여기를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냐면 우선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부분 이렇게 걷어서 어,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걷어서 빼뜨기를 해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걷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번째 코도 이렇게 빼뜨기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절반만 우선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열두 코를 같은 방식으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여기까지가 열두 코거든요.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이렇게 열두 코를 빼뜨기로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달아주려면 여기 부분에 달 수 있게끔 떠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사슬을 하나, 둘, 세 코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부분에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 얼굴 부분을 빼뜨기로 다시 떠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떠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마저 떠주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꼭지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어서 얼굴 부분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마저 해줍니다. 그럼 여기도 열두 코를 빼뜨기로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실은요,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얼굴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숨겨주시고 또 이어서 빼뜨기로 떠줍니다. 자, 요렇게요. 요렇게 깔끔하게 빼뜨기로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그럼 반대편도 요렇게 잘 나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고요. 이어서 스트랩 부분을 이제 떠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여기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떠줄 거거든요. 여기 지금 약간 코가 댕기 모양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하나 걷어서 빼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하나만 걷어서, 요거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해주고, 또 마찬가지로 그 뒤에 것도 요것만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요런 식으로 해줄 거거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우선은 처음 코부터 빼뜨기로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만 걷어서 이런 식으로 빼뜨기 해주고, 자, 다시 여기 두 번째 코도 이렇게 걷어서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해주고, 그리고 세 번째 코도 이렇게, 이렇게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해주고, 이렇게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하나만 걷어서 빼뜨기, 여기 하나 걷어서 빼뜨기, 또 마찬가지로 하나 걷어서 빼뜨기, 하나 걷어서 빼뜨기. 네, 요런 식으로 빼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쭉 백팔십 코까지 얼굴 부분 나올 때까지 쭉 같은 방식으로 빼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요런 식으로 걷어서 빼뜨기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 반대편도 나중에 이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부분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 부분은 다시 돌아오면서 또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떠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치가 어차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도 사용할 거니까 여기에 딱 하나씩만 걷어서 이렇게 하나씩만 걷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마지막 것까지 이렇게 빼뜨기로 떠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스마일 부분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도 여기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같은 방식으로 첫 번째 코부터 이렇게 빼뜨기를 열두 코를 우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열하나, 열둘 이렇게요. 네, 이렇게 열두 코를 빼뜨기로 해주시고요. 여기처럼 뾰족하게 꼭지 부분을 떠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세 코를 사슬뜨기로 해주시고 두 번째 코부터 빼뜨기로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이어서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열두 코를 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요. 이렇게 얼굴 부분을 여기랑 마찬가지로 빼뜨기로 떠주시고요. 이어서 여기 부분에 빼뜨기를 떠줄 건데요. 한 가닥만 가지고 빼뜨기를 떠주었잖아요. 여기 아래쪽부터 빼뜨기를 이렇게 떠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도 그 아래쪽 요거 이렇게 하나 걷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하나 걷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여기에 이 빼뜨기 한 부분에 바로 아래쪽 요거거든요. 요거 요거 하나를 걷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또 마찬가지로 그 옆에 거 빼뜨기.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빼뜨기 부분하고 여기 같이 붙어 있어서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여기 끝 부분에 요거 요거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반대편에 있는 스마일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저도 거기까지 한번 떠볼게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쭉 빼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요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돗바늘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끝부분 있죠? 여기요. 여기 부분. 끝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고정시켜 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 실은요, 가까운 실에다가 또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한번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요. 그리고 요 안으로, 얼굴 안으로 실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숨겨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남은 실은 숨겨졌으니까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 마스크의 스트랩 부분을 떠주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처럼 여기도 달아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꼭지 부분을 이렇게 떠준 거잖아요. 그러면 요걸 한번 달아볼게요. 그러면 달아줄 때에는 여기가 겉으로 나와야 되게끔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거부터 조여주는 부분부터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게끔 해주시고요. 뒤집어서 뒤집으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좁혀 주셔야지 여기가 움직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니퍼인가? 요거 가지고요. 여기를 조여 볼게요. 조일 때 살살 조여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팍 조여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뒤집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잡았을 때 당겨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오링을 여기다 이렇게 달아줄 거거든요. 이때 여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를 벌려 주셔야지 여기 들어가겠죠. 그러면 요거를 좀 펴주세요. 살짝만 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워주고, 그 다음에 이 갈고리 부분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렇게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꽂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벌려준 부분을요, 벌려진 부분을 다시 오므려 줄게요.
네, 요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달아졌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줄 건데 이런 식으로 달아질 거잖아요. 그러면 갈고리가 반대편으로 대줘야 되니까 이때도 이게 여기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달아주고요. 그리고 오링을 살짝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다 꽂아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방향 잘 보고 갈고리를 달아주세요. 이렇게 할 거니까. 그리고 나서 이 오링 부분에 벌어진 부분을요, 오므려 주세요. 오므릴 때 이 오링이 그렇게 강하진 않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살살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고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간단해서 금방 뜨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떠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떠주세요.